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이렇게 풀악셀을 밟으려면 엔진의 강력한 불꽃이 튀어야 힘차게 잘 나갑니다. 오늘은 가솔린과 LPG차의 중요한 점화 플러그를 특별하게 교체해 볼게요. 가까운 현대모비스에서 10,000원의 점화 플러그를 사왔습니다. 유라테크에서 생산된 니켈 점화 플러그예요. 수명은 3에서 5만 킬로미터 정도 쓸 수 있습니다. 기본형인 니켈이라 개당 2,500원으로 가격이 저렴합니다. 점화 플러그는 간극이 중요한데요. 오래 쓰면 간극이 벌어집니다. 수명이 다 되면 연비가 낮아지고 엔진 떨림과 부조, 출력이 떨어지고 시동이 잘 안 걸리고 배출가스가 증가합니다. 오늘은 퍼마텍스에서 나온 절연 그리스와 니켈 안티시즈로 특별하게 작업하겠습니다. 점화 플러그를 풀려고 자석 타입의 전용 롱 복스를 준비했어요. 잘 쓰는 사이즈 14mm랑 16mm입니다. 삼성차 백금 플러그는 14mm를 잘 쓰더라고요. 이 점화 플러그는 16mm입니다. 전용 소켓은 알리에서 저렴이 팔길래 샀는데요. 튼튼하고 품질이 꽤 괜찮습니다. 플러그를 바꾸려면 점화 코일을 빼야 해서 커넥터의 락 핀을 빼줍니다. 그냥 당기면 코일이 케이블에 당겨서 잘 안 빠져요. 점화 코일 커넥터 4개를 빼줍니다. 점화 코일 케이블이 오래되었으면 교체하기도 해요. 점화 코일은 다시 재사용할 거라 먼지를 지우고 숫자로 표시를 해줄게요. 점화 코일 고정 볼트를 풀어줍니다. 보통은 10mm예요. 점화 코일은 수명이 점화 플러그보다 좀 더 깁니다. 백금 플러그 수명이 10만 킬로 정도면 점화 코일은 14에서 15만 킬로 정도의 고장이 나더라고요. 고장이 나서 정비소 들어가면 플러그랑 코일을 거의 같이 바꿉니다. 따로 교환하다가 뒤에 문제가 생기면 정비사는 피곤하거든요. 점화 코일을 뺄 때 간섭이 될 수 있으니 케이블을 치워줍니다. 점화 코일을 당겨서 뽑으려는데요. 브라켓에 간섭이 됩니다. 어떡하죠? 엔진 커버 고정 브라켓을 탈거할게요.
풀어서 옆에 잘 둡니다. 이제는 간섭되는 게 없으니 점화 코일이 잘 빠집니다. 점화 코일이 붙어 있어서 살짝이 돌려서 빼요. 오래된 거는 고착이 되어서 잘 안 빠지기도 합니다. 점화 코일은 배터리의 저전압을 수만 볼트의 고전압으로 변환해서요. 점화 플러그가 스파크로 점화할 수 있게 합니다. 비품도 많이 나와서 저렴한 거를 쓸 수도 있어요. 안쪽을 봐볼게요. 다행히 오일이나 물 같은 거는 없는 깨끗한 상태입니다. 오일이 있으면 rocker arm 커버 가스켓 교체를 해야 되어요. 오일이 있는데 그냥 다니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전에 10,000원 정도에 산 티복스로 점화 플러그를 풀어볼게요. 티복스 참 오래 썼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힘을 줘도 점화 플러그가 풀리지 않아요. 힘을 더 줄 수 있게 이렇게 공구를 바꿔서 풀어볼게요. 와, 겨우 풀렸네요. 전에 작업자가 조금 세게 잠궈 놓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는데요. WD를 구멍에 흠뻑 뿌려놓고 1시간 후에 푸니까 겨우 풀었었어요. T복스로 돌려서 점화 플러그를 풀어줍니다. 사기통차의 점화 플러그 교환을 자가정비 초보자도 많이 하는데요. 점화 플러그 나사에 고착 같은 게 생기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한 개 풀었고요. 신품이랑 비교해보면 팁이 마모되어 간극이 살짝 벌려져 있습니다. 예방정비로 미리 교환하는 거라 간극을 좁혀서 쓰면 더 쓸 수는 있어요. 다른 것도 더 풀어볼게요. 니켈 점화 플러그는 수명이 짧아서 자주 교체해야 되어 고착이 그나마 덜한데요. 수명이 10만 킬로미터 정도로 긴 백금 점화 플러그는요. 교체 주기를 놓치거나 수분 유입 같은 이유로 점화 플러그가 고착이 되기도 합니다. 그때는 엔진 헤드를 바꾸거나 탭을 내야 하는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다행히 점화 플러그 4개 잘 풀었습니다. 신품과 구품의 간극을 봐볼게요. 간극 게이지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이걸로 해볼게요. 신품이 0.6 정도 되더라고요. 국산차는 0.7에서 1.2를 주로 씁니다. 간극이 잘못될 경우 불완전 연소, 출력 저하, 엔진 부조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점화 플러그 교체 시 간극 게이지로 확인하고 장착하면 좋습니다.
신품도 팁 간극이 휘어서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하고 장착하세요. 점화 플러그를 장착할 때 절연 그리스랑 anti-seize를 발라줘야 좋습니다. 점화 플러그 나사에 발라서 고착을 방지하는 니켈 anti-seize예요. 전류의 누설을 막고 습기에 의한 오염을 방지하는 전기 절연 그리스입니다. 퍼마텍스의 두 제품으로 점화 플러그랑 다른 곳에 응용해서 써볼게요. 최대 1316도의 온도에서 고착을 방지하는 니켈 anti-seize를 써볼게요. anti-seize는 나사산의 윗부분에 발라주어 고착을 방지합니다. 나사산 아래에 바르거나 너무 많이 바르면 연소실로 혼입될 수가 있어요. 안티씨즈 제품은 알루미늄, copper, 흑연, 세라믹 등등 여러 제품이 있는데요. 극압의 조건에서 가장 추천되는 제품은 니켈입니다. 알루미늄 anti-seize가 있는데요. 알루미늄과 구리 흑연이 혼합되어 있는데 염분이나 부식, 습기에 강합니다. 바닷가에 살거나 엔진룸에 물 청소를 자주 하시는 분은 알루미늄 anti-seize를 쓰면 좋아요. 또 산소 센서를 청소할 때요. 탈거해보면 고열의 나사가 바짝 말라있는데 anti-seize를 발라주면 고착 방지에 너무나 좋습니다. 다음에 작업할 건 전기 절연 그리스예요. 상부 절연체에 절연 그리스를 발라줍니다. 얇게 펴발라요. 절연 그리스를 발라주면 전압의 누출을 방지해서 점화가 잘 되게 합니다. 또 윤활성으로 점화 플러그의 절연체가 점화 코일하고 붙어버리는 문제를 방지해요. 절연 그리스는 실리콘 유전체 화합물로 절연성과 윤활성이 있고 방수성으로 부식을 막아줍니다. 연결 부위의 성능을 향상해서 절연체가 누렇게 변하지 않게 해요. 모든 전기 연결부의 전압 누설을 방지하니 발라주면 좋습니다. 점화 플러그를 전용 소켓에 끼우고요. 부딪혀서 간극이 휘지 않게 조심히 장착합니다. 조심히 돌려요. 손으로만 잠그다가요. 힘 받으면 멈춥니다. 두 번째도 똑같이 장착합니다. 예전에 점화 플러그 작업 후에 엔진 부조가 규칙적으로 생기더라고요. 점화 플러그를 탈거해서 보니 부딪혀서 그런 건지 한 개가 간극이 살짝 휘어 좁혀 있었어요.
간극을 맞춰서 다시 장착하니 엔진 부조가 없어졌습니다. 자가정비를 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당황스러운데요. 차근차근 원상복구를 하면서 원인을 찾아보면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플러그 4개 손으로 잠그었고요. 손으로 플러그를 조인 다음에 렌치로 4분의 3만큼 더 돌린다고 합니다. 그게 다 맞는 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잦은 장착과 탈착이 있는 부품은 실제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손토크로 조여보니 조금만 해도 힘을 받아서 바로 멈춥니다. 더 세게 조이면 과토크로 잠기거나 망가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잠궈줍니다. 손토크 감각으로 적당히해요. 점화 코일은 새 거를 쓰면 좋은데 조금 더 쓸게요. 그런데 중간이 말라 있습니다. 전기 절연 그리스를 조금 짜서 넣고요. 구멍에 그리스를 싹 돌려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점화 코일을 장착하면 완벽합니다. 고전압이 누설될 일이 없어요. 신품 점화 코일에 그리스가 발라져 있으면 그냥 쓰면 되고요. 점화 코일을 재사용할 때는 절연 그리스를 발라줘야 좋습니다. 점화 코일 4개 다 꼽았어요. 점화 코일 고정 볼트를 조여줍니다. 점화 코일이 살짝 떠있는데 누르면서 볼트를 잠궈줍니다. 차가 울컥거리고 이상하면 점화 계통을 정비를 해주세요. 이번엔 절연 그리스를 커넥터에 발라줄 거예요. 점화 코일 케이블의 메인 커넥터를 빼줍니다. 커넥터의 핀 구멍에 절연 그리스를 발라줍니다. 전부 다 발라줄게요. 절연 그리스를 이렇게 발라주면 전기 연결부의 염분이나 먼지, 부식을 보호합니다. 점화 코일 커넥터를 껴줄게요. 소켓이 오래되면 탈거할 때 잘 부러지잖아요. 절연 그리스를 발라주면 수명을 연장하고 전압의 누설도 방지합니다.
커넥터가 빠지지 않게 고정핀을 끼워요. 점화플러그 작업하다가 시간이 있다면요. 산소 센서를 풀어서 청소하고 나사 쪽에 안티시즈를 바르고 장착하면 좋습니다. 각종 커넥터에는 전기 절연 그리스를 발라주어도 좋고요. 나중에 접지는 풀어서 절연 그리스 작업을 해줄게요. 엔진 커버 고정 브라켓을 장착합니다. 점화플러그 교체는 다 했네요. 시동을 걸어볼게요. 시동 잘 걸립니다. 엔진의 진동이 심하거나 시동이 잘 안 걸리고 차가 잘 안 나가고 기름을 많이 먹으면 점화플러그 정비를 해보세요. 퍼마텍스의 절연 그리스를 차에 발라보겠습니다. 배터리 단자에 부식이 생길 수 있는데요. 배터리는 항상 마이너스부터 풉니다. 절연 그리스를 배터리 단자에 발라주면 부식을 방지하고 단자를 보호합니다. 배터리 플러스 단자에도 발라줄게요. 단자 부식을 그냥 두면 끊어져서 시동이 안 걸려 별거 아닌데 차가 퍼지기도 합니다. 절연 그리스를 바르고 단자를 체결합니다. 날씨가 추우면 배터리 방전이 많으니 점검을 해주셔요. 한국보다 더 춥고 더운 외국에서는 절연 그리스 작업을 오래전부터 했었습니다. 그 다음은 헤드라이트예요. 뒤쪽을 보면 커넥터가 보입니다. 탈거하고요. 절연 그리스를 얇게 펴바릅니다. 커넥터를 껴줄게요. 배터리 마이너스에서 온 접지선을 풀어서 절연 그리스 작업하겠습니다. 접지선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노후차는 단자가 부식으로 끊어지면 시동이 안 걸려서 견인차를 불러야 할 수 있습니다. 부식 예방으로 절연 그리스를 발라주면 좋아요.
절연 그리스 작업을 한 곳 확인을 해볼게요. 배터리 단자에 발랐고요. 엔진 접지선에 했고요. 점화 플러그랑 코일, 점화 케이블에 발랐습니다. 헤드라이트 소켓에도 발랐고요. 헤드라이트를 켜보니 밝게 잘 나옵니다. 바닷가나 안개가 자주 생기는 지역에 사는 분은요, 알루미늄 anti-seize를 쓰면 좋아요. 은색이 반짝반짝 거립니다. 퍼마텍스 제품으로 내 차를 관리해보세요.